일로 와봐. 중간점 또. 아, 내 핸드 포지션을 줄 거니까 하나는 백 발리를 하는 거야. 오케이? 해봐. 백 발리를 그 느낌을 바운드로, 바운드로. 그렇지. 슬라이스와 백 발리의 차이가 뭐야? 하나밖에 없어. 어? 테이크백의 길이. 테이크백의 길이가 많이 가면 언더스핀을 칠 수, 언더스핀은 이제 거는 거야. 깊게 거는 거고, 테이크백을 짧게 하면 발리 스윙이 되는 거야. 그 차이야. 그래서 백 발리 잘하는 애들이 언더스핀을 잘 쳐. 무슨 얘기인지 되지? 해봐. 백 발리를 잡고 언더로 똑같은 스윙. 그렇지. 지금 왜 그 여기서 발리하고 이거 시키냐면 같은 스윙을 하는 거야. 왜? 저 뒤에 가서는 뭐야? 어, 어깨만 더 감아서 똑같이 스윙하면 되는 거야. 무슨 얘기인지 되지? 해봐. 지금 여기서 백 발리 스윙하고 여기서 같은, 그렇지. 그래서 누르는 거야. 똑같이 백 발리도 누르지. 그치? 밀지 마. 밀면 안 돼. 그 대신 밀어버리면 슬라이스는 망해. 떠. 어? 그러니까 밀지 말고 자, 눌러. 눌러. 그렇지. 이것도 슬쩍 눌러. 그렇지. 잘했어. 자, 눌러. 같이 똑같은 스윙 눌러. 그렇지. 그 다음에 왼손 쓰고. 그렇지. 가서 눌러. 그렇지. 잘했어. 아, 눌러. 다시 또 눌러. 그렇지. 다시 눌러. 그렇지. 또 보고 눌러. 그렇지. 자, 가서 눌러. 그렇지. 둘, 눌러. 정선수 기존에 치던 슬라이드하고 같냐 틀리냐? 그치? 완전히 확실히 틀리지. 근데 별거 아니잖아. 이게 개념만 바꿔버리니까 쉽게 치잖아. 어? 아, 그렇지. 괜찮아. 둘, 천천히. 그렇지. 어제 했잖아. 발리할 때 천천히 하랬지. 천천히. 언더 쪽은 천천히 스윙하는 거야. 언더 쪽은 이게 내가 이제 막 진짜 볼 감이 좋아서 이제 많이 익숙하면 그땐 내가 뭐 세게 돌려내든 깎아내든 할 수가 있어. 근데 그 감이 오기 전까지는 그냥 천천히. 어차피 백핸드 슬라이스가 공격이야, 수비야? 그치? 왜? 드라이브가 있기 때문에. 그치? 언더는 수비야. 그렇기 때문에 수비 공을 굳이 내가 스윙을 빨리 들어가고 급하게 할 필요가 없잖아. 그치? 그 생각을 하면 돼. 자, 레디. 하나, 둘, 그렇지. 천천히 어깨 잡고, 그렇지.
둘, 주고 또 헤드 끊는다. 그거 습관 버려. 그렇지. 다시 누르는 거야. 둘, 누르는 거야. 그렇지. 깎는 게 아니라 공의 윗면에서 누르는 거야. 그렇지. 발리도 공의 윗면에서 누르고, 그렇지. 둘, 튀어올라오고 위에서 누르고, 그렇지. 다시 둘, 누르고, 그렇지. 천천히 위에서 누르고. 이해됐지? 그럼 서비스 라인 쪽 서봐. 자, 레디 해봐. 둘, 그렇지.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거 뭐야? 여기서 지금 현재는 많이 감지 말고 그냥 여기서 했던 그 느낌 정도에서만 누르는 거야. 많이 감으려고 하지 말고. 그렇지. 거기서 그냥 눌러야 돼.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슬라이스를 이제 옛날에는 그렇게 쳤어. 옛날에는 지금 정선수 하듯이 봐라. 쭉 하고 이게 끌라고 가르쳤어. 끌라고. 왜? 안 나가. 그지? 잘 안 나가. 근데 지금은 굳이 끌 필요가 없지. 아까 내가 발리라고 얘기해 줬잖아. 그지? 그냥 오면 여기서 툭 눌러만 놓으면 돼. 그냥 눌러만 놓으면. 그지? 그러면 자연스럽게 가는데 굳이 끌라고 여기서 잘못 면 조정하면 공이 날리는 거야. 어, 그러면 슬라이스를 마스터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려. 오케이? 그러니까 거기서 내가 발리 시킨 이유가 뭐야? 어, 끄는 게 아니라 스톱. 그렇지. 약간 터치하고 잠깐. 그렇지. 약간 멈춘다 느낌을 가는 거야. 터치하고. 그렇지. 너무 깎지 마. 좀 밑으로 들어가잖아. 그렇지. 그냥 봐봐. 여기서 이렇게 밑으로 들어가잖아. 위에서 그냥 자연스럽게 눌러야 돼. 위에서. 위에서. 그렇지. 위에서 어깨 닫아야 돼. 근데 중요한 거 봐라. 이렇게 해서 발로 또 치면은 어깨가 가슴이 벽을 향해야 돼. 가슴이 앞으로 가면 안 돼. 그러면 부메랑 되는 거야. 자, 가슴이 옆으로 향하게 하고, 그렇지. 옆으로 보려고 하지 마. 보는 거 아니야. 처음에는. 정선수야, 치고 지면을 봐. 지면을. 어, 봐봐. 치고 지면을 본다 생각해. 그래야 내 이 스윙 나가는 궤도가 잡혀. 근데 스 치고 고개를 돌려버리면 몸이 열린단 말이야. 그럼 계속 돌아가는 스윙이 된단 말이야. 누르는 스윙이 감을 못 잡는다고. 그러니까 치고 지면을 봐. 어, 궁금해하지 말고 나중에 봐도 되니까 치고 지면을 봐봐. 어, 그래서 몸이 먼저 만들어져야 돼. 또 가볍게 눌러주고, 그렇지. 괜찮아. 가볍게 눌러주고, 그렇지. 잘했어. 가볍게 눌러주고, 그렇지. 가볍게 눌러주고, 그렇지. 잘했어. 또 가볍게 눌러주고, 그렇지. 가볍게 눌러주고, 그렇지. 가볍게 눌러주고, 그렇지. 잘했어. 위에 공의 윗면, 그렇지. 다시 공의 윗면, 그렇지. 어우, 잘 쳤어. 지금 같은 느낌. 그렇지. 괜찮아. 두툼하게 맞춰. 일단 두툼하게. 그렇지. 어이, good. 아주 좋았어. 둘. 그렇지. 다시 둘. 그렇지. Nice. Good. 둘. 그렇지. 어우, 잘한다. 둘. 그렇지. 오케이. 둘. 그렇지. 됐어, 됐어. 천천히 들어가. 그렇지. 들어가는 건 천천히 닫고. 그렇지. 그리고 약간 옆에서 친다. 어, 앞에 놓고 치는 거 아니야. 둘, 옆에. 그렇지. 옆에나 옆에. 약간 옆에. 그렇지. 약간 옆에. 그렇지. 됐어, 됐어. 괜찮아. 둘, 약간 옆에. 그렇지. 둘, 약간 옆에. 그렇지. 둘, 약간 옆에. 오케이. 가슴 열지 않게. 둘. 그렇지. 둘. 가까워. 둘. 그렇지. 둘. 그렇지. 둘. 그렇지. 둘. 다시 얇았지. 둘. 그렇지. 둘. 다시 끊어, 끊어친다 또. 툭. 그렇지. 위에서 툭 눌러만 주면 되지. 그렇지. 다시 둘. 스윙. 그렇지. 옆에 놔야지. 앞에 놓잖아. 그렇지. 왜 옆에 놔야 되냐면 앞에 놓으면은 이렇게 들어가면 면이 이렇게 들어가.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면 슬라이스가 잘 안 돼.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내 스윙 궤도가 이렇게 올라가 있잖아. 이렇게 올라간 게 내 어쨌든 오른쪽으로 돌아 내려오잖아. 그러면 면의, 면의 이 궤도가 어떻게 돼? 이렇게 되지. 그러니까 이게 여기서 이렇게 될 수는 없어. 약간 이렇게 대각선, 면의 대각선을 이렇게 비껴 내려온다 이 느낌이 돼야 돼. 근데 대부분 슬라이스를 이렇게 길게 연장을 하는 애들 중에 하나 대부분이 어떻게? 면의 이결을 이결로 만들려고 해서 그래, 이결로. 그래서 슬라이스가 힘이 없는 거야. 무슨 얘기인지 되지? 그래서 대각선 결이라고 생각해봐. 그렇지. 라켓 면의 대각선 결. 그렇지. 라켓 면의 대각선 결. 그렇지. 어우, 와, 죽인다. 아, 둘. 그렇지. 어우. 짧어. 그렇지. 자, 둘. 그렇지. 자, 둘. 그렇지. 자, 둘.
그렇지. 대각선 결이라 생각하고. 그렇지. 그러면 앞에 놓으면 절대 그 결이 안 나온다. 그렇지. 약간 옆에 놓고 돌려내려. 그렇지. 지금 한 것처럼. 약간 옆에 놓고 돌려내려. 그렇지. 약간 옆에 놓고. 그렇지. 둘. 아야. 다시 발 밑에 있다. 자, 준비. 둘. 그렇지. 둘. 그렇지. 그 다음에 이제 몸 여는 거는 봐봐. 둘 하고 들리는 거야. 그럼 저절로 옆에 가 있는 것처럼 보이는 거야. 뭔 얘기인지 이해되지? 몸을 여는 게 아니라 둘 끝나고 상체를 세우면 저절로 옆에 가 있는 것처럼 보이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슬라이스 스윙의 착시 현상이야. 대부분 이렇게 이거라고 끌고 간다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야. 어. 맞추면 내가 그랬잖아. 공이 스트링이 머무는 시간이 몇 초라고 그랬어? 지난번에 안 물어봤냐? 몰라? 대충 찍어봐. 몇 초일 것 같아? 저게 때가 딱 날라오는 공이 딱 맞고 여기에, 여기에 머무는 시간이.
영 점 일 초?
어?
일 초?
일 초?
네.
그렇게 오래?
영 점 오 초.
영 점 영영사, 영영사 초. 천분의 사야, 천분의 사. 그러니까 마, 쉬운 얘기 봐봐. 맞으면 가. 그지? 어? 요새 누구야? 걔 나온데, 걔 포핸드 시속이 백이십 킬로미터 나온대. 자, 봐봐. 백이십 킬로미터 날라오는 공을 내가 뭐를 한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해? 아니야. 와서 내가 탕 벌써 스윙을 만들어서 땅 치면 벌써 공이 가는 거야, 쟤한테. 근데 대부분들 다 스윙을 어떻게? 임팩트 후에 뭐를 이렇게 하고 임팩트 후에 뭐를 이렇게 한다고 생각하고 스윙을 하기 때문에 오래 걸리는 거야, 테니스가. 무슨 얘기인지 이해되지? 그러니까 정 선수가 내가 그레이드를 빨리 올리고 싶다 그러면 뭐야? 뭐든지 테이크백에서 포워드 스윙 구간에서 결정을 해주는 거야. 어? 그러면 그 공이 그렇게 되는 거야. 근데 포워드 이 컨택 후에 뭐를 만든다. 그러면 이제 개념이 헷갈려지는 거야. 뭔 얘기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공이 라켓에 맞으면 봐봐. 지금도 순간에 딱 맞았는데 벌써 빵 가잖아. 그치? 그러니까 뭘 할 게 없는 거야. 어디서 정해? 뒤에서. 그렇지. 뒤에서 정해주는 거야. 컨택하고, 그렇지. 그러니까 몸을 열 생각은 안 해도 돼. 그냥 봐봐. 했잖아, 아까처럼. 그 다음에 본다고 생각하면 돼. 이게 끝이야. 그냥. 어? 툭 눌렀잖아. 그러면 공을 본다고 생각해봐. 몸을 열지 말고. 아까처럼 닫아. 그렇지. 가슴이 닫아. 닫아 있다가 닫아 있고 열지 마. 지금도 연 거야. 닫아 있어봐.
그렇지. 그 다음에 공을 본다고 생각하고 일어나 봐. 그러면 그냥 그게 연결되는 거야. 그 생각을 봐라. 둘, 하나. 어? 둘, 하나. 어? 이 생각을 하란 말이야. 하면 이게 또 이제 바디가 또 빨리 돈다. 그러면 이제 얇아지는 거야. 그러면 또 헷갈려지고. 어? 그러니까 당분간은 열지 마. 그렇지. 열지 말고 일단은 시선만 잡아. 그렇지. 잘했어. 둘, 시선 잡아. 그렇지. 그러면 내 백발리를 줄게. 똑같이 해봐. 아니지. 지금 스-, 슬라이스 스윙을 하는 거야. 백발리를 해봐. 그렇지. 그러면 백발리가 더 느는 거야. 해봐. 그렇지. 어떻게? 그렇지. 얘가 얘기했지. 대각선면이라고 그랬지. 그러면 옆에 놓고, 그렇지. 대각선면이라고 생각하고 가볍게 눌러. 그렇지. 그런 식으로 하는 거야. 스윙 이제 어떻게 좀 더 컴, 이게 컴팩트 해주면 되겠지. 길어지는 것보다. 그지? 그러면 그거만 생각하면 돼. 그렇지. 조금만 줄여. 줄이면, 그렇지. 그럼 백발리가 쉬워지는 거고. 연결되지? 그렇지. 그렇지. 그래. 어, 잘한다, 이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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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둘. 그렇지. 그 다음에 이제 높은 거를 주로 어떻게 해야 돼? 그렇지. 눌러야지, 이제 높은 거를. 그렇지. 그걸 이제 누르는 거야. 발리하듯이 해봐. 그렇지. 발리하듯이. 스윙을 크게 가려고 하지만 가볍게. 그렇지. 눌러만 잡는 거야. 살짝 눌러만 잡아봐. 일단은. 그렇지. 스윙 크게 가는 게 아니라 봐봐. 그, 슬쩍 이렇게 눌러만 잡는 거야. 빨리 가려고 하지 마. 다시. 아, 슬쩍 옆에 두고. 그렇지. 그래. 그 느낌으로 해서 또 뭐를 만들어야 돼? 어. 맞히는 결을 만들어야 돼. 그래야 높은 공도, 아, 이렇게 치면 되는구나라는 걸 내가 늘 알아야 돼. 내가 여기서 백날 떠들어봐야 <laughs> 정 선수가 감을 모르면 말짱 도루묵이지, 그지? 그러니까 중요한 건 내가 무슨 짓을 하는지를 아는 게 가장 빠른 거야. 아, 어떻게? 그렇지. 근데 지금 뭐가 늦었어? 같이 가지. 아니지. 잡고 가야지. 잡고. 잡고 갔다가 거기서 가볍게, 그렇지. 어? 조금 더 드라이. 들고 잡고 갔다가 떨어져, 떨어져. 그렇지. 붙으면 안 돼. 약간 떨어져서, 그렇지. 그래서 누르는 감을 잡아야 돼. 둘. 그렇지. 아까 발리 했잖아. 거기서 백발리, 백발리 느낌으로 하는 거야. 백발리. 떨어져서 백발리. 그렇지. 백발리. 지금 습관 나왔지. 끊어치는 거. 끊어치면 안 된다 했잖아. 부드럽게 그냥 가볍게 면만 공 쪽에. 그렇지. 그렇게. 끊는 게 아니라 면만 공 쪽에 슬쩍 눌러놓는다 생각해보라. 그렇지. 그런 식으로 잘했어. 아, 끊지만 마. 둘, 슬쩍 눌러놔. 그렇지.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봐라. 치면서 자꾸 몸의 중심을 일로 두잖아. 일로. 어, 봐라. 치고 일로 두잖아. 그게 아니라 치고 이렇게 들어가야 돼. 어, 어, 체중이 이렇게 드, 저, 이쪽, 이쪽 방향으로 들어가니까 시계 방향으로 따지면 약간 열한 시 방향. 그지? 어, 열한 시 방향으로 이런 식으로 들어가야 돼. 축을 잡아주고, 오른발 축 잡아주고 해봐. 그렇지. 어, 그래야 체중 이동하고 눌리는 게 맞는 거야. 아, 둘. 그렇지. 아, 둘. 그렇지. 좀 얇으면 안 돼. 일단 두껍게 맞추려고 해야 돼. 두껍게. 그렇지. 봐봐. 두껍게 맞춘다 생각해야 돼. 그러니까 손목을 약간 조정할 줄도 알아야 돼. 그거 할 때는 두껍게. 그렇지. 면을 두껍게. 그렇지. 그래. 그렇게 하면서 체중 이동까지 하면 저절로 되는 거야. 스윙을 크게 내가 안 잡아도. 다시. 그렇지. 다시. 그렇지. 얇게 되면 안 돼. 둘. 그렇지. 그래. 그봐. 그 정도 스윙만 갖고도 충분하잖아. 그지? 둘. 어, 그 다음에 이제 스윙을 늘리고 하는 건 그거 감이 지난 다음에. 그 다음에 하는 거야. 그렇지. 끊지 마. 쭉 들어간다. 쭉 가볍게 쭉. 그렇지. 다시 가볍게 쭉. 그렇지. 끊지 마. 왼손이 그리고 뒤로 가야 돼. 왜 왼손이 앞으로 들어와? 그렇지. 왼손이 앞으로 들어오니까 앞으로 들어오니까 자꾸 이렇게 앞으로 가게 되잖아. 왼손이 뒤로 가야지. 아, 다시 왼손이 뒤로 가게. 그렇지. 그 체중 아까 몇 시? 그렇지. 그렇지. 왼손을 뒤로 빼면서 체중 이동까지. 그렇지. 다시 왼손을 뒤로 빼면서 체중 이동까지. 그렇지. 그래. 그러면 쉬워지는 거야. 이제 위에 거 치면 이런 거는 이제 껌이지, 이런 거는. 그렇지. 자, 옆에 놔야지. 그렇지. 체중 이동 마찬가지. 열한 시. 그렇지. 다시 천천히. 둘. 그래. 그냥 오면 오는 대로 툭툭 눌러봐. 그렇지. 둘. 그렇지. 둘. 체중 잡고. 그렇지. 둘.
그렇지. 빨리 빼지 마. 어쨌든 손목 힘주고 버티는 거야. 약간 눌러서. 그렇지. 다시 둘. 그렇지. 다시 둘. 버텨. 그렇지. 빼면 안 돼. 빨리 빼면 안 돼. 버텨. 그렇지. 둘. 그렇지. 둘. 그렇지. 다시 위에 공의 윗면, 윗면. 그렇지. 윗면부터 생각해. 밑면 생각하니까 자꾸 뜨잖아. 그렇지. 공의 윗면부터 들어온다. 그렇지. 대각선면이니까 공의 윗면부터 잡아야, 그렇지, 치기가 편하지. 이렇게 치는 애들이 거의 공의 밑면, 그러니까 뭐 한 중간부터 이렇게 친다 생각하는데, 대각선 낮게 잡는 애들은 그냥 여기서 클럽을 누르면 저절로 눌리는 거야. 다시 돌려내린다 생각해. 밀지 말고. 그래, 지금처럼 돌려내는데 자꾸 오다가 그지 밀라고 하잖아. 돌려내린다. 그렇지. 아, 돌려내린다. 그렇지. 다시, 자, 돌려내린다. 그렇지. 다시 스탠스 넓히고. 그렇지. 자, 둘, 돌려내린다. 그렇지. 다시 왼손 뒤로 가야 돼. 그래야 어, 밸런스가 맞아. 좌우 밸런스가. 그렇지. 다시 둘, 투. 그렇지. 아, 둘, 밀린다. 짧게 투. 그렇지. 밀린다 할 땐 짧게 두껍게, 면을 두껍게 만들어야지. 그렇지. 다시 둘. 그렇지. 다시 둘. 두껍게. 그렇지. 다시 둘. 다시 얇아. 둘. 옆에 놔. 또 앞에 놓으니까 얇아진다니까. 옆에 놓으라고. 그래, 옆에 놓으면 되는데 자꾸 앞에다 놓잖아. 여기다 놔요. 그렇지. 그러니까 앞에 놓는 슬라이스 할 수는 할 때 있어. 그때 뭐 하겠어? 여기다 놓는 거야. 역각, 역각. 여기, 여기. 역각. 그지? 앞에 놓을 때. 그지? 뭔 말인지 되지? 그래서 자꾸 하다 보면 타점에 의해서 내가 면 궤도만 바꾸면 공에 다운됐을 때 스핀이 바뀌어 버린단 말이야. 그렇지. 그러니까 스윙이 끝나고 헤드를 들라고 하는 것보다 스윙이 끝나고 헤드가 내려가는 거야. 그래서 봐봐. 내려갔다가 버튼이, 버튼이 올라가면서 이런 식으로 들리는 거야. 뭔 얘기인지 이해되지? 그래서 이 스윙만 가면, 이 스윙만 만들면 저절로 되는 거야. 근데 지금 아직도 정 선수는 하면서 헤드가 들리려고 하지. 그러니까 헤드가 약간 내려가게 한다 생각하면 돼. 그렇지. 헤드가 내려가게.
그렇지. 그러고 과감하게 찍어봐. 그러면 안 나갈 거야. 그렇지. 헤드가 내려가게. 그렇지. 헤드가 내려가게. 그렇지. 다시. 그렇지. 천천히 헤드가 내려가게. 그렇지. 괜찮아. 쭉 내려가게. 그렇지. 그러게 과감히 찍어보면, 그렇지. 이제 스피드가 생길 거란 말이야. 오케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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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슴 열지 말고. 그렇지. 그렇지. 다시. 다시. 빨리 빼지 마. 헤드, 그렇지. 내려간다 생각해. 헤드가, 그러니까 버튼이, 버튼이 살짝 올려간다, 올라간다 느낌으로. 그렇지. 자, 마지막 하자. 둘. 그렇지. 둘. 그렇지. 둘. 가볍게 툭. 그렇지. 다시 가볍게 툭. 아니지. 밀었잖아. 가볍게 툭. 그렇지. 그래서 누른 것만으로도, 그렇지. 공이 이렇게 살아가야 돼. 아, 둘. 오케이. 오늘 여기까지 하자. 아, 배 아파, 씨. 감이 와?
아, 네.
자, 슬라이스 겁나 금세 가르쳐줄.